운동 전에 이걸 안 먹으면 효과가 반토막 날 수 있습니다. 지금 구독하고 무병장수 시작하세요. 이천이십오 년 세계 일 위 병원이 운동 효과 올리는 꿀팁 다섯 가지를 공개했습니다. 첫째, 아침 공복 운동하시나요? 운동 전 탄수화물. 이거 안 먹으면 근육부터 빠집니다. 바나나, 통곡물빵, 요거트처럼 소화 잘 되는 걸로 에너지부터 채우세요. 둘째, 식사량이 문제입니다. 너무 많이 먹고 운동하면 속이 더부룩하고 너무 적게 먹으면 힘이 안 나요. 운동 한 시간에서 세 시간 전 적당히 드세요. 셋째, 운동 중 배고프면 먹어도 될까요? 육십 분 넘게 운동할 땐 에너지바나 바나나처럼 가벼운 간식 괜찮습니다. 단, 배 안 고프면 억지로 먹을 필요는 없어요. 넷째, 운동 끝나고 두 시간 안에 꼭 드셔야 합니다. 탄수화물 단백질 조합이 근육 회복에 최고죠. 예를 들어 바나나에 삶은 계란, 고구마에 닭가슴살 조합이 딱이에요. 마지막 수분. 진짜 중요합니다. 운동 전, 운동 중, 운동으로 수분 충분히 마셔야 몸이 덜 퍼지고 회복도 빨라집니다. 운동 무작정 하는 것보다 제대로 알고 하는 게 훨씬 효과적이에요. 오늘도 건강하세요.